자, 안녕하십니까. 자, 웰바이오텍 계속 봐야겠죠. 자, 벌써 웰바이오텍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이후로 정말 많은 급등락이 나왔다, 그죠? 지금 벌써 한 8번 정도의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께 수익권 갈 수 있는 자리들 정말 많이 설명드렸습니다. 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보시면은 자, 그냥 백문의 불여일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은 요렇게 바닥권에서 여러분들께 요거 자리 잡아야 된다, 절대 한 번만 해먹고 나오는 세력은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잡아야 되는 이유, 그리고 수급 계산법까지 말씀드렸어요. 수급이 여기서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부분까지 계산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 뒷부분에 보시면은 수급이 얼마만큼 들어왔는지 전부 다 계산을 도와드렸거든요. 여기 보시면 수급을 보면서 계산까지 다 해드렸어요. 여기서 수급 계산까지 다 해드렸고 여러분들께 매수해야 되는 이유들 전부 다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그쵸. 급등 나오기 시작하면서 여기서부터 자, 이제 대응점 잡아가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따라와라. 수급 따라가서 수익 성공 중이다. 그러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올라가게 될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최근에 트렌드가 되고 있는 테마주 차트 모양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거 오늘 한 번 더 짚어드릴게요. 지금 테마주 차트 모양이 대부분이 비슷하고, 그리고 요 테마주들의 이 기사 플로우가 전부 다 비슷한 흐름으로 나타나고 있거든요. 지금부터 그 내용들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마지막에 나오는 요 기사 내용 있죠. 이 기사 내용 만약에 한 번 더 나오면은 요거 4,000원대까지도 뚫고 갈 수 있을 만한 좀 수급들이 쏠릴 수 있다. 요것만 딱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내용 설명에 들어가기 앞서서 자, 웰바이오 톡방 주주분들만 모여있는 요 톡방 소개만 잠시 드릴게요. 실시간 정보 공유 카톡방, 실시간 대응 전략 공유 카톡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웰바톡이라고 보내주시면은 톡방 안에서 요런 자리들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물론 영상 통해서도 이렇게 보실 수는 있지만 중요한 거는 내려올 때마다 고민하시는 분들 있죠. 저는 항상 그 정확한 자리 안 가면은 사실 영상 통해서 말씀도 잘 안 드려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톡방에 계신 분들 위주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고, 영상 통해서는 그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을 좀 더 수집을 하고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정리를 해서 영상을 찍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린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감안을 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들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자, 웰바이오텍, 자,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오는 와중에도 별다른 공시는 없다고 나옵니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공시 없이 올라갈 때, 이때가 진짜 무서운 법이에요. 아마 공시 없이 올라갈 때는 개인들 대부분이 아, 이거 빠지는 거 아닌가 싶어서 팔아야 되나 팔아야 되나 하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저는 공시 없이 올라갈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요. 제일 기분이 너무 좋다. 왜냐면은 요거는 기사 내용 한번 나오고 나면은 한 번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오히려 기사 없이 더 올라갈 때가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갑니다. 그렇게 생각을 좀 쉽게 가져가시면 되겠고, 요렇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사실 그러니까 이제 주가에 뭔가 큰 변화를 가져올 만한 이런 내용들 있죠. 그거를 공시를 하게끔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법적으로. 하지만 2, 3일 정도 내에만 내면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뭐 2, 3일 좀 지나서 공시를 낸다고 하더라도 벌점 1, 2점만 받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벌점 1점 주고 한 100억, 200억 벌어가게 되면은 최대 주주 입장에서 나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공시 없이 올린다? 요거는 세력들이 한번 다짐을 했다라는 겁니다. 요거 올리더라도 벌점 받더라도 우리 올려버릴 거야 라는 그런 의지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여의도에 있으면서 이런 상황들을 비일비재하게 봤는데 이렇게 내용이 나온다라는 거는 진짜 마음 먹고 올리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고민하고 매도하시는 분들, 저는 좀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아, 이거 뭐 아무 내용도 없는데, 아, 이거 그냥 세력들이 뭐 장난치나 보다, 뭐 이렇게 좀 얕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거 아니다. 오늘 키포인트는 그거예요. 지금 공시 없이 올라간다고 뭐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저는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자, 그러면은 자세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보면은 다들 아실 거예요. 2차전지 요거 리튬 사업, 리튬을 공급해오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바로 짐바브웨에서 이렇게 가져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하는 기업들 너무나도 많다라고 말씀드렸죠. 미래산업, 뭐 EV, 그리고 또 관련된 종목들 전부 다 뭐 어떻게 해요? 사진 하나 딱 찍어놓고, 금양도 보시면 사진 하나 딱 찍어놓고 어떻게 해요? 이거 우리 투자한다, 뭐 투자한다. 실제로 진짜 투자하는 기업들도 있는데 요렇게 흉내만 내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잘 보고 매수하라는 겁니다. 잘 보고 대응을 하라는 거고. 웰바이오텍 이름만 들어서는 바이오 기업입니다. 바이오 기업 아시죠? 그런 와중에서 갑자기 리튬 얘기가 나와버리니까 많은 분들께서 좀 헷갈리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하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이미 리튬 수입해오고 공급해오는 기업으로 이미 테마주가 엮여있고, 웰바이오텍은 그 종목 중에 테마주 중에 하나로 엮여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기사들이 나왔을 때 결국에는 주가들이 가장 먼저 움직이겠죠. 바로 이런 주가들. 중국에서 지금 계속 미국과 대립관계가 되다 보니까 중국에서 이 리튬을 확보했다는 소식만 들려와도 우리나라 요 다른 나라에서 뭐 호주, 인도 아니면 이런 나라들에서 뭐 광산, 염수 이런 거 확보했다는 소식이 들려온 기업들이 이렇게 반대로 오르고 있다라는 거. 중국이 리튬을 확보하면 왜 우리나라 기업이 올라요? 이런 다른 나라로 갔던 기업들이. 중국 거는 중국 걸 써서 만드는 기업들은 미국에서 못 팔게끔 하잖아요. 못 판다기보다는 관세를 많이 때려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지원금도 못 받게 해버리니까 중국이 많이 확보를 하게 되면 당연히 반대로 중국게 아니라 뭐 인도, 호주 이런 쪽 광산을 지분을 확보한 기업들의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웰바이오텍도 오르고 있다고. 특히나 지금 중국에서 또다시 이런 공급망 악화에 대한 내용들, 희토류 장악한 중국 요렇게 겁주는 내용들 나오니까 어떻게 돼버려요. 주가가 반등이 나온다니까. 지금 웰바이오텍은 사실 아직까지 명확한 지금 수출 수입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기대감은 한 몸에 받고 있는데 뭔가 명확한 뭐 공급처라든지 아니면은 들고 들어오는 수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체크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철저하게 테마주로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냥 이런 내용들 한마디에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그쵸? 한마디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저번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지만 한 번만 해먹는 세력은 절대 없다. 절대 한 번만 해먹고 나오는 세력은 없다. 오늘도 딱 말씀드릴게요. 절대 한 번만 해먹고 나오는 세력은 없다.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절대 한 번만 해먹고 나오는 세력은 없기 때문에 이 바닥권에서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도록 적극 권장드렸던 거고 떨어질 때마다 권장을 드렸던 이유가 그런 이유라고. 같이 하시는 분은 어때요? 진짜 그냥 뭐 별 내용도 없는데 반등 나오니까 신기하죠? 근데 다만 좀 불안하실 거야. 왜? 이런 종목들 처음 해보니까. 테마주들 아무런 근거 공시 없이 그냥 올라가니까. 수급만 보고 따라했는데 진짜 수익이 나니까 신기할 거야. 하다못해 벌써 수익이 몇 프로예요? 14%에 8%, 10%, 오늘도 10%, 이전에 8% 상승하고 오늘 13%면 20% 넘게 수익이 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냥 수급만 따라갔는데 20% 넘게 수익이 나버려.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그쵸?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쉽게 쉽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만들어 가시는 게 중요한 키포인트예요. 만약에 수급만 따라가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하는 방식대로 해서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돼요. 하지만 세력들은 반대로 여러분들이 돈을 잃게 만드는 방법을 너무나도 잘합니다. 그게 세력들이 하는 일이에요. 그걸 도와드리고자 제가 채널 오픈해서 여러분들께 구독, 좋아요 눌러달라, 그리고 영상 시청하면서 도움 드리고자 이렇게 또 웰바톡 들어오셔라 말씀을 드리고, 실시간 정보 공유방에서 카톡방에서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영상 통해서 더 자세한 내용들 말씀을 드리고, 어려운 부분 아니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못하겠으면은 잘하는 사람 한 번이라도 따라 해보시고 그 다음에 고민을 하시라고. 4795-0127 아직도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내용들 나오고 나면 또다시 급등자리 나올 텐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이제 대응해야 될 점이 찾아올 거예요. 바로 어디? 자, 색깔까지 표시해 드릴게요. 색깔까지 바꿔서 바로 이 자리. 자, 대응해야 될 자리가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은, 결국에는 수급 들어오는 거 보고 만약에 지금 받쳐주는 물량이 없다. 그러면 우리도 나가야지. 세력들이 나갔는데. 근데 만약에 세력들이 받치면서 올라간다. 하루 받치고 하루 띄우고 하루 받치고 하루 띄우고 이러면은 우리가 팔 이유가 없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것만 따라가도 여러분들 무조건 어깨 위에서는 팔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자, 잘하는 사람들은 뭔가 행동을 합니다. 하지만 못하는 사람들은 행동을 하지 않죠. 왜? 방법을 모르니까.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4795-0117 웰바톡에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많이 수익 내셔가지고 제 채널 홍보 많이 해주셨으면, 주변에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8월 달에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바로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워낙에 장세가 테마주 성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특히나 오르는 종목은 더 크게, 더 많이 오르는 성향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숨겨진 대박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 하나를 제가 딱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목표 수익률은 한 100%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내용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대박주 조건에 맞는 종목을 준비를 한 건데 어떤 조건의 종목이냐면 바로 저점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에 있다라는 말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종목 주식이 오르려면은 급등이 나오려면은 돈이 많이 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1000억짜리 시총 1000억짜리 기업이 2000억이 돼야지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이 몰려있는 종목이야말로 몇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관련주들은 급등 랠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좀 잡아주시면 좋겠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은 2차 전지 종목들 어떻게 됐죠? 2차 전지 소재, 부품, 페라이트 아니면은 초전도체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2차 전지와 연계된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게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못해도 100%에서 500%까지도 그 이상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일단은 사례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면은 바로 요 서남 이번에 어떻게 됐죠? 급등 한 번에 나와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랐죠? 그쵸? 바로 초전도체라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전도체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이전에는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골든 크로스 딱 나오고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쏴버렸어요. 보시면은 3,000원에서 15,000원까지 몇 배죠? 5배입니다. 못해도 4에서 500%. 이러니까 제가 목표 수익률을 100%만 잡아도 작다라고 <laughs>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까 100% 말씀드리면서 뭐 누구는 크게 생각하셨고 누구는 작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봐도 이런 종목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100%는 진짜 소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테마주의 상승이 이렇다고요. 제2의 서남이 될 수 있는 테마주 하나를 준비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은 금양 같은 것들 보시면은 4만원에서 19만원까지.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끝까지 올라갔다고. 6만원에 잡았어도 5만원에 잡았어도 3배 이상. 못해도 300%에서 400%. 여러분 이렇게 테마주들 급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도록 치고 가는데 제가 잡은 수익률 100% 지금도 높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조건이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골든 크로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금양 그리고 서남 전부 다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드는 횡보 흐름 분명하게도 나왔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한번 올라가고 쉬어가는 흐름 통해서 수급을 더 모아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 뒤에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쉬어가는 흐름. 잘 봐요. 이게 지금 들고 온 종목의 바닥권에서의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들어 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크게 나와서 그렇지 요걸 쭉 당겨 보시면은 나중에는 선에 가까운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주가 급등이 나올 예정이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그쵸? 바로 미친 듯한 세력 물량, 매수 물량, 매집 물량. 보세요. 기관, 금융, 사모펀드 미친 듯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5월달에서 4월달에서 5월달. 자, 기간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랍니다. 자, 두 번째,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보이시죠? 5월달에서 6월달입니다. 기간 확인해 보세요. 자, 세 번째, 바로 6월 16일부터 7월 13일까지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융투자까지.
투신도 사고 있네요. 그리고 네 번째 미친 듯이 듯한 물량. 최근에 8월 달까지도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도 없이 계속 들어와요. 투신 쪽은. 이 말이 뭘까요? 그쵸? 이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기간만 해도 벌써 5월 달부터 8월 달까지 3개월 내내 매수만 했어요. 매도 보셨어요 혹시? 간간히 매도 조금씩 나온 거 말고는 미친 듯이 매수했다고. 특히 마지막 달 보세요. 매수 들어온 거. 미쳤죠? 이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매출 자산 총계. 매출 마이너스에다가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이런 내용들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출 엄청 잘 나옵니다. <laughs> 보세요. 매출액이 1.4조입니다. 1.4조. 자산 총계 1.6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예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는 저점 공략주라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관련주들 이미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시총 3천억 원밖에 안 하는 저점 종목이라고요. 매출 자산 총계는 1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니까 제가 근질근질해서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종목 받으실 분들, 8월달 대박나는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들 4795-0127 번호 똑똑히 기억하세요. 여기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달 8월달 대박주 한번 잡아보시고 제 실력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또 9월달 대박주도 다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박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